2014년 2월 27일 전북대학교 병원 로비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뒤이어 분주하게 달려온 의료진에 의해 응급실로 옮겨진 건 피투성이가 된 한 여성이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회생이 불가할 정도로 위급한 상태였죠. 그녀는 신체 이곳저곳에 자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여러 명의 의사가 그녀에게 달라붙었고 곧바로 심장 제세동기를 동원한 응급처치가 시행됩니다. 그때 유리창을 통해 이 모습을 지켜보던 한 여성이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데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에 겨우 입을 뗀 그녀는 우리 수아 어떡하냐는 말만을 반복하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전화를 받은 사람은 응급실에 누워있던 수아 양의 아버지였습니다. 믿을 수 없는 소식에 곧장 병원으로 달려온 그녀의 아버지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았던 예쁜 외동딸의 싸늘한 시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시각 병원 인근을 무서운 속도로 내달리는 한 대의 승용차가 있었습니다. 그 뒤를 매섭게 쫓는 건 다름 아닌 경찰차였죠. 고개운전이라도 하듯 꽤 위험해 보이는 질주를 하던 이 승용차는 약 3km도 못 가 다른 차량을 들이받습니다. 그 충격으로 멈춰선 운전자는 차를 버려둔 채 근처의 아파트로 도주를 합니다. 경찰은 이 남성을 체포하기 위해 천천히 포위망을 좁혀갔고 그를 옥상으로 모는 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일은 순식간에 벌어졌습니다. 수사망을 피하기 위한 남성이 19층이나 되는 아파트의 옥상에서 투신해버린 것이었죠. 허망한 눈빛으로 이미 떨어져 숨진 남성을 내려다보던 경찰들은 곧 현장에서 철수합니다. 도대체 이 사람들 사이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2014년 2월 전북의 한 병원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사건은 약 한 달 전인 2014년 2월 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5살의 송수아 양의 집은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웠다고 해요. IMF 시기 그녀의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게 되면서 아내와 이혼을 하고 홀로 외동딸을 키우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송양은 아버지와 집안 살림에 보탬이 되고 싶은 마음에 지인에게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해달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인의 소개로 한 남자를 알게 되는데요. 바로 노래방의 도우미를 알선하는 일을 하던 32살의 박정환이라는 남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17살이라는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아니 이런 나이 차이보다도 당시에 미성년자였던 이 송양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15살 아이에게 말이죠. 그는 소개의 본 목적이었던 일자리 알선은 뒤로 하고 송양에게 만남을 요구하기 시작해요. 그녀의 답변은 당연히 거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확고한 태도에도 불구하고 박정환은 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계속하면서 송양을 상대로 공갈, 협박, 폭행에 심지어 성폭행까지 저지릅니다. 자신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았다는 이유였죠. 이런 박정환의 모습에 결국 송양은 그와 동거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2주도 되지 않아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됐죠. 박정환은 송양을 놓아줄 생각이 없었어요. 끊임없이 다시 만나길 요구했고 번번이 거절당했죠. 그는 날이 갈수록 송양에게 병적으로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2월 26일 자정이 넘은 시각이었습니다. 박정환은 송양이 살고 있는 아파트까지 찾아와서 당장 내려오라고 행패를 부렸어요. 그녀와 그녀의 아버지는 위협을 느끼고 경찰에 신고 전화를 했죠. 곧바로 지구대에서 2명의 경찰관이 출동했고 그녀의 집을 찾아와 신고 내용에 대해 진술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밖에서 기회를 보고 있던 박정환이 불쑥 송양의 집 안으로 들어옵니다. 신고의 사유였던 가해자가 피해자의 거주지에 그것도 무단으로 침입을 한 것이었죠. 그런데 더욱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 이 다음에 벌어지는데요. 자신도 할 얘기가 있다면서 소란을 피우던 박 씨를 경찰이 그대로 훈방 조치한 것입니다. 아무런 신병 확보도 하지 않고 말이죠. 경찰은 송양과 그녀의 아버지를 인근 원스톱 지원센터로 데려가 조사를 시작했고요. 무려 새벽 5시 반이 되어서야 모든 조사가 끝납니다. 순찰차로 집까지 바래다 주겠다는 경찰의 말에 망설이던 송양은 박정환이 우리의 집 주소와 위치를 알고 있으니 친구의 집에 가 있겠다고 했고요. 아버지와 경찰 모두 그 말에 수긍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사건이 생각보다 빨리 터져버립니다. 일이 벌어진 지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서 학교 선배를 만나기 위해 친구의 집을 나선 송양을 박정환이 먼 발치에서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송양은 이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몰래 지켜보던 박정환에게 납치되었고 인근의 저수지로 끌려가 폭행을 당합니다. 각목으로 폭행을 당했다고 해요. 불행 중 다행으로 큰 일을 당할 뻔했지만 그녀는 박정환이 잠시 차 안에서 골아떨어진 틈을 타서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했고요. 다시 경찰서로 가서 진술서를 작성하고 밤 9시쯤 집으로 귀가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2월 27일 오전, 송양은 다시 한번 경찰서에 방문을 해서 진술서를 씁니다. 이렇게 총 3차례나 경찰서에서 조서를 쓰면서 송양은 더 이상의 피해를 당하지 않기를 바랬을 거예요. 조서를 쓰고 확인 도장까지 찍은 그녀는 당시 앓고 있던 골반염을 치료하기 위해 경찰서를 나섰고요. 근처에 위치한 전북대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골반염증이 꽤 심각했어요.
의사의 입원 권유에 그녀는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부녀는 곧바로 이 병원에 입원 절차를 밟았죠. 그 시각 경찰의 추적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박정환은 송양에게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현재 성폭행 혐의로 진행되고 있는 이 고소에 대한 합의를 요구하기 위해서였죠. 송양이 답변을 해줄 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송양이 자신을 무시하는 모습에 분노를 느꼈고요. 결국 한 가지 무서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이 SNS에 올라온 송양의 병실 사진이었습니다. 그는 그녀가 전북대병원에 입원해 있다는 사실을 알아채고 곧바로 흉기를 준비해 차에 오릅니다. 같은 날 오후 2시 송양의 아버지는 병문안을 온 딸의 친구에게 간병을 잠시 맡기고 그녀의 물건을 챙겨오기 위해 잠시 자리를 비웠어요. 이것이 딸과의 마지막이 될 줄은 전혀 알지 못한 채로 말이죠. 박정환은 간발의 차로 병원에 도착했고요. 로비에 앉아 친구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 송양을 발견합니다. 본인의 말로는 처음에는 대화를 시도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미 박정환은 그녀에게 공포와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대화 자체가 될까요? 불가능하죠. 누가 가해자하고 대화를 하고 싶을까요? 그런데 박정환은 계속해서 자신을 거부하는 송양의 모습에 분노를 느끼고 준비해온 흉기로 그녀를 공격합니다. 이미 계획된 범행이라고 봐야겠죠. 병원 로비는 혼비백산한 사람들의 비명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공격을 당한 송양은 응급실로 긴급 이송됐지만 안타깝게도 과다출혈로 사망에 이릅니다. 범행을 저지른 후 병원을 빠져나간 박정환은 결국 아파트 19층에서 투신을 해서 생을 마감했고 경찰은 공소권 없음으로 모든 수사를 종결했습니다. 박정환의 범행은 사건 직후 피해자인 송양의 아버지의 청원과 전단지에 의해 세상에 알려집니다. 경찰과 수사 과정에 대한 의문과 억울함을 주장하는 자식 잃은 부모의 외침이었죠. 아버지 송 씨의 입을 통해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국민들은 경찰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가 밝힌 수사당국의 문제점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 번째로 검거 사유가 명백한 가해자를 현장에서 체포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2월 26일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박정환은 송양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을 했죠. 이건 명백히 주거침입죄 제219조에 해당하는 범죄였습니다. 당연히 그는 현장에서 검거가 되었어야 했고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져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체포는커녕 조서 작성을 위한 임의 동행이나 신병 확보도 하지 않고 그를 훈방 조치했습니다. 정상적인 경찰의 수사 과정이 아니죠.
두 번째로는 피해자가 두려움과 공포를 호소하면서 여러 차례 신변보호를 요청했지만 이것을 모두 거부했다는 점입니다. 박정환이 송 씨의 집을 찾아왔었잖아요. 찾아왔을 때도, 송양이 납치되어서 폭행을 당했을 때도 부녀는 경찰에게 신변을 보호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답변은 명백한 거절이었습니다. 입원 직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혹시 병실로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 강력계 측에서 좀 조치를 취해달라 이렇게 말을 했지만 실현된 것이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결국 송양은 아무런 신변보호도 받지 못한 채 변을 당한 것이었습니다. 스스로를 그리고 자신의 소중한 딸을 보호하기 위해 수차례 요청했던 도움은 모두 무시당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 측에서 내놓은 공식 입장은 어땠을까요? 납치 및 감금 사건이 발생했다고 해서 모든 피해자에게 신변보호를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사건의 긴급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더불어 송양의 가족이 정식으로 신변보호를 요청한 적은 없다. 언뜻 보면 그럴듯해 보이지만 여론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더군다나 박정환은 전과 40범의 조폭 출신이었어요. 박정환의 과거가 알려지면서 질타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전과 40범이 어떻게 멀쩡하게 사회에 남아있을 수 있냐. 담당 경찰관과 경찰서장을 파면하라. 이런 목소리까지 나왔죠. 하지만 모든 수사는 이미 그대로 종결돼버린 후였습니다. 피해자가 아닌 가해자를 보호하는 듯한 수사 과정. 그로 인해 고통 속에서 죽어간 죄 없는 송양. 손녀딸의 참담한 소식을 전해들은 송양의 할아버지는 그 충격으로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아버지인 송씨 역시 외상 후 스트레스와 죄책감으로 남은 삶을 보내고 있죠. 처음 박정환이 무단 침입을 했을 때 경찰이 제대로 조사만 했더라면, 그래서 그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파악을 했었더라면 적어도 이런 일은 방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리 가해자가 미친 사람이고 범행을 작정했다고 하더라도 절차에 맞춰서 위험인물을 파악한 뒤에 피해자에 대한 보호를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에는 분명한 결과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아무 죄 없는 피해자의 죽음과 남겨진 가족의 고통스러운 시간뿐입니다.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 저 혹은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송양과 같은 일을 겪게 된다면, 그래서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는 상황이 된다면 과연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요? 어느 정도의 피해를 받아야 요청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범죄의 사각지대에서도 국민의 안전과 평안을 지키는 것이 마땅한 공권력의 존재를 의심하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2014년 2월에 국내에서 발생한 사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